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기율표입니다. 주기율표 원자 번호 순으로 배열하는데 원자 번호가 뭐냐면 양성자 수를 의미합니다. 여기 윗줄에 족을 한번 표시할게요. 족. 1족부터 표시하는데 1족부터 1족, 2족, 그 다음에 13족으로 갑니다. 13족, 8족까지 있어. 됐죠? 그 다음에 주기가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수소, 헬륨, 수헬, 그 다음에 밑줄로 가면 2주기에 리, 베, 리튬, 베릴륨, 붕, 탄, 질산, 풀, 네. 그죠? 여기까지가 2주기. 네온이 10번이야. 10번은 네온이야. 수헬리베, 붕탄, 질산, 풀네. 그 다음에 3주기 가시면 이제 나트륨부터 가는데, 그리고 염소, 마지막 아르곤. 외울 때는 나만 알지 펩시콜라. 3주기 나만 알지 펩시콜라. 그죠? 그럼 콜라. 크카, 크카. 그죠? 크카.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다 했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두 개를 더 외워야 돼. 두 개. 두 개가 누구냐면 여기 17쪽에 내려와서 플로린, 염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브로민이 있죠. 브로민. 브로민 밑에 있는 애를 봐봐. 5주기에 뭐가 있어요? 5주기에 아이오딘이 있어요. 아이오딘. 여기까지 써주면 돼요. 여기까지 외워야 돼. 총 22개. 22개의 위치와 기호와 이름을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금속과 비금속을 나누는데 리튬, 베릴륨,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그죠? 뭔가 다 금속 같은 애들이야. 이런 애들이, 그지? 리튬, 베릴륨 금속이야. 붕소 금속이 아니야. 이름부터가 이상하지, 그지? 알루미늄, 알루미늄 금속인 거 같죠, 그죠? 규소 금속이 아니야. 그래서 금속과 비금속의 경계가 어디냐면 베릴륨 자르고 알루미늄 잘라. 이렇게 싹 이렇게 잘라. 이 노란 선 경계도 왼쪽이 금속이야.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 봐봐. 수소, 얘 금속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잘라야 돼. 이렇게. 이 노란색 기준으로 좌하단에 있는 애가 금속입니다. 금속과 비금속의 특징 참고. 금속 고체야 보통. 근데 예외가 있어. 수은이 액체야. 그 다음에 광택이 있어요. 반짝반짝. 그리고 열전도성, 전기전도성. 열, 전기전도성이 커요. 그럼 비금속은 뭐겠어 얘들아? 기체나 고체. 예외가 있어. 브로민이 액체야. 외워주셔야 돼.
그 다음에 광택이 없고요. 그 다음에 열 전기 전도가 좋지 않습니다. 낮아요. 예외가 있어. 흑연. 흑연은 열 전기 전도성이 좋겠죠. 예외니까. 그래서 왼쪽이 금속, 오른쪽이 비금속인데 접해 있는 애는 준금속. 금속 성질도 있고 비금속 성질도 있고. 그래서 붕소와 규소가 준금속이다. 이 정도까지만 대답할 수 있으면 돼요. 옥텟 규칙. 내가 이제 수소 원자를 그린 거야. 수소는 원자 번호가 1번이야. 양성자가 1개야. 근데 이 플러스 입자 양성자는 원자 핵에 분포해. 이렇게. 이렇게 표시할게요. 슉. 원자 핵이야. 그리고 전기적으로는 플러스 1이야. 전하량이. 왜냐면 원자 번호가 1번이니까 양성자가 1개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 전자도 몇 개 있어야 돼? 전자도 1개 있어야 돼. 중성이라면. 전자 1개 있어야 돼. 근데 전자가 어디 있냐면 바깥쪽에 분포하는데 전자가 특정 지역에 있어야 돼. 이렇게. 이걸 전자 껍질이라고 하고 전자를 내가 파란색으로 표시해볼게. 하나가 분포해. 이렇게. 이게 수소를 그린 거야. 헬륨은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원자 번호가 2번이니까 양성자가 2개 있어. 이렇게 표시해볼게. 양성자가 지금 가운데 2개 있는 거야. 참고로 중성자도 2개 있어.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 수소는 예외야. 수소는 양성자 하나만 있어. 다른 애들은 양성자 개수만큼 중성자가 있어. 그리고 전자가 몇 개 있어야 돼? 전자도 2개 있어야 돼. 이렇게 2개. 이렇게가 헬륨이야. 첫 번째 전자 껍질은 전자 2개가 10,000원이야. 더 이상 못 들어가. 그럼 3번은 어떻게 그려야 되냐? 3번 이렇게 그려야 돼. 리튬 그릴 거야. 리튬은 원자 번호가 3번이야. 이렇게. 그럼 양성자 3개야. 중성자도 3개야. 양성자 3개, 중성자 3개가 이 가운데 있는 거야. 그럼 전자도 3개여야 돼. 전자도. 근데 전자 3개가 어떻게 분포하냐면 잘 봐. 첫 번째 전자 껍질에 2개가 들어가. 뿅, 뿅. 그럼 여기가 첫 번째 전자 껍질이 다 찬 거야. 더 이상 못 들어가, 전자가. 그럼 두 번째 전자 껍질로 들어가야 됩니다. 두 번째 전자 껍질에 전자가 하나 들어가. 뿅, 이렇게. 이게 리튬의 원자 그림이야. 그럼 두 번째 전자 껍질은 최대 전자 개수가 몇 개인가요? 8개입니다. 8개요. 베릴륨 그리세요. 지금 백지에 베릴륨 그려. 다 그리신 분은 손을 들고 원자 정복이라고 외쳐주세요. 플로린 어떻게 그려야 돼? 플로린. 네온이 10번. 그 앞에 하나, 하나 앞에. 플로린 9번. 9번 플러스 9.
이렇게. 그럼 전자도 9개. 9개 그릴 때 잘 봐. 9개. 첫 번째 전자 껍질에 2개. 뿅, 뿅. 두 번째 전자 껍질은 총 8개가 들어갈 수 있어. 8개가 들어갈 수 있는데 8개 다 채우면 네온이잖아. 10번이니까. 근데 한 자리 비워야죠. 하나, 둘, 셋, 7개 채우면 2개, 7개, 총 9개. 이게 플로린. 괜찮아? 하나 더 채우면 뭐야? 네온. 족과 주기를 한번 볼게. 족. 족은 뭘 의미하냐면 제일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개수야. 수소는 제일 바깥쪽에 전자가 하나죠. 리튬 다시 봐봐. 리튬은 첫 번째 전자껍질 다 차고 두 번째 전자껍질, 제일 바깥쪽에 있는 전자껍질에 전자가 하나야. 나트륨 봐봐. 나트륨. 첫 번째 전자껍질 다 차고 두 번째 전자껍질 다 차고 마지막 전자껍질, 세 번째 전자껍질에 한 개가 있어. 플로린 한번 볼까요? 플로린은 지금 17족인데 첫 번째 전자껍질 2개 차고 바깥쪽 전자껍질 7개가 있죠. 아, 이 세로줄을 의미하는 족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개수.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원자가 전자라고 합니다. 원자가 전자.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의 전자 수를 원자가 전자라고 하고 이 족이 원자가 전자 수를 의미해요. 1족은 원자가 전자가 1개. 그럼 2족은 아까 베릴륨 그렸죠? 리튬에다 하나 더 들어가니까 원자가 전자가 2개. 그럼 붕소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다가 하나, 둘, 셋 해서 원자가 전자가 3개. 13족은 원자가 전자가 3개. 14족 원자가 전자 4개. 15족 5개. 16족 6개. 17족 플로린 7개. 그럼 18족은 어떻게 돼요? 가장 바깥쪽에 8개가 다 찹니다. 8개가 다 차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원자가 전자 0개. 0개. 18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0개. 이 주기의 의미는 뭐냐면 전자껍질의 개수. 그래서 1주기는 지금 전자껍질이 하나죠. 근데 2주기 보시면 전자껍질이 2개, 2개, 2개야. 근데 3주기로 가시면 전자껍질이 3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주기는 전자껍질의 수를 의미합니다. 그림을 보면 제일 안정적인 상황이 뭐냐면 이 상황이야. 깔끔하게 다 찬 게 매우 안정적이야. 매우 안정적인 친구들, 원자가 전자가 0개인 친구들, 이걸 뭐라고 하냐면 비활성 기체라고 합니다. 매우 안정적이야. 너무 안정적이어서 이 원소들로만 존재해. 이걸 뭐라고 하냐면 1원자 분자라고 해. 들어봤니? 중학교 화학 시간 배웠어? 1원자 분자. 그냥 헬륨 원자 하나만 존재해. 헬륨 땅 이렇게. 왜냐면 너무 안정적이니까. 그럼 다시 아까 리튬으로 돌아와. 리튬 봐봐. 얘 어떻게 하고 싶어? 리튬? 하나 버려서 헬륨처럼 되고 싶죠? 그럼 이거 하나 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전기적으로. 플러스는 3인데 마이너스는 2잖아. 1가 양이온이 되기 좋겠지.
나트륨도 어때? 전자 하나 떼버리면 네온처럼 안정해지겠죠. 전자 하나 떼버리면 플러스는 11인데 마이너스는 10이야. 그러면 1가 양이온이 되기 좋겠지. 그럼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이 첫 번째 족에 원자가 전자가 한 개입니다. 한 개가 딸랑 있어, 바깥쪽에. 그럼 어떻게? 양이온이 되고 싶어해. 1가 양이온. 그럼 여기 와. 얘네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야? 두 개죠. 제일 바깥쪽에 두 개가 딱 있잖아. 이 두 개만 떼버리면 매우 안정적이겠죠. 그럼 얘네들은 2가 양이온이 되고 싶겠죠. 금속은 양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커. 그 중에서 이 1쪽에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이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필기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을 묶어서 알칼리 금속이라고 해요. 주의해야 될 건 수소가 들어가지 않아. 리튬부터야. 알칼리 금속. 금속이라고 씁니다. 고체 고형. 광택도 있습니다. 얘들아, 금속인데 칼로 잘려. 칼로 썰면 썰려. 금속인데 얘네들의 특징이야. 무르다. 반응성이 크다. 특히 물이랑 산소랑 반응을 잘해. 물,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있는 산소랑 반응을 잘해. 그래서 보관할 때 좀 유의해야 되는데 보관을 어디다 해야 되냐면 기름에다가 보관해. 기름. 기름. 물이랑 반응할 때 거기서 수소기체가 발생. 수용액은 염기성을 띱니다. 17족. 그럼 이제 17족을 잠깐 볼게요. 플로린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전자껍질 다 차고 두 번째 전자껍질에 7개가 있어서 한 자리가 비어있죠. 아, 이거 뭔가 답답하지? 이거 보면 불편하지 않아? 하나 더 그려놓고 싶지 않아? 그래서 이 플로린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전자를 땡겨와서 여기를 채우고 싶어해. 그럼 채워지면 어떻게 되겠어? 네온처럼 깔끔해지겠죠? 그럼 만약에 여기다 전자 끌어와서 하나 딱 채우면 어떻게 되겠어? 전기적으로는 1가 음이온, 플러스가 9, 마이너스가 10. 1가 음이온, 음이온이 되기 좋다. 음이온이 되기 좋아. 얘네들은 1가 음이온이 되기 좋아. 그럼 산소는요? 산소는 두 자리가 비잖아. 전자 하나 더 없는 거니까. 두 자리 비니까 전자 두 개 땡겨오기 좋겠죠. 2가 음이온이 되기 좋아. 아, 비금속 음이온이 되기 좋아. 그럼 얘네들을 한번 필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이렇게. 할로젠 원소라고 합니다. 얘 노란색 기체. 노란색이고 기체. 얘도 노란색이고 기체. 아, 두 개 다 기체인데 약간 노란빛. 그 다음 이거 브로민 적갈색 액체. 마지막으로 아이오딘 고체인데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고체. 이 할로젠 원소들은 음이온이 되기 좋습니다. 그렇게 음이온이 되기 좋다는 뜻은 뭐냐면 반응을 잘한다는 얘기야. 반응성이 크다. 반응성이 크다. 얘는 수소랑 반응해. 수소. 수소 그리고 금속들이랑 반응합니다. 특히 수소랑 반응하는 게 시험에 많이 나와요. 수소와 반응했을 때 할로젠화 수소가 됩니다. 내가 화학식 써볼게. 되게 쉽다. 봐봐. 얘랑 수소랑 결합하면 이렇게 쓰면 돼.
플루오린화수소 이렇게 하면 되겠죠. 플루오린화수소 HCl, 염화수소, 이게 염산이야. 그래서 얘랑 수소랑 결합하면 어떻게 돼야 돼? 수소에다가 브로민 써주면 되겠죠. 이거 뭐라고 해야겠어? 브로민화수소. 쉽죠? 얘네들을 합쳐서 다 할로젠화수소라고 하고 이건 산성을 띠요. 그래서 지금 칠판에 있는 게 이 주기율표에서 알아둬야 될 내용의 거의 대부분이야. 질문 있나요? 다 괜찮아? 마지막으로 조금만 어려운 거 하고 마무리할게. 알칼리 금속은 반응을 잘한다 그랬어. 다른 애들보다 반응을 잘한다는 얘기야. 근데 좀 어려운 문제는 얘네 셋 중에 누가 반응을 더 잘해? 라고 물어봐. 칼륨은 반응이 제일 잘해요. 반응을 한다는 게 뭐냐면 이 전자를 떼버리고 양이온 돼서 다른 애랑 결합한다고 이런 얘기야. 리튬은 얘를 떼내야 되죠. 얘를 버려야 돼. 나트륨은 누구 버려야 돼? 얘를 버려야 돼. 바깥쪽에 있는데 누굴 버리기가 더 쉬워? 리튬이 얘 버리기가 쉬워? 나트륨이 얘 버리기가 쉬워? 나트륨이 버리기 쉽겠죠? 왜냐면 리튬은 이 플러스에 너무 가까이 있는 전자잖아. 얘 버리기 어렵다고. 근데 나트륨은 얘보다 더 바깥쪽에 있는 전자 하나만 버리면 되니까 이거 떨어뜨리기 더 쉽다고. 그럼 칼륨은 어때? 칼륨은 이 세 번째 전자 껍질까지 다 차고 바깥쪽 네 번째 전자 껍질 하나 있는데 얘 떼버리기 더 쉽죠. 아, 그래서 아래로 가면 갈수록 반응성이 커져요. 이렇게 갈수록 반응성이 커져요. 반응성이 커집니다. 아래로 갈수록. 크다 이렇게 쓸게. 반응성이 크다. 왜냐면 내가 떼어버려야 될 전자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애니까 원자핵이랑 거리가 멀거든. 그래서 떼버리기가 쉽단 말이야. 그래서 반응을 더 잘해요. 할로젠 원소로 와봐. 얘네도 지금 반응성이 커요. 근데 얘네들 중에 반응성이 누가 제일 크겠어? 음이온이 돼야 돼. 그럼 음이온이 되려면 전자를 하나 땡겨와야 돼. 얘가 전자를 땡겨오기 쉬울까? 얘가 전자를 땡겨오기 쉬울까? 얘가 전자 땡겨오기 쉽겠죠. 원자핵이 플러스인데 플러스랑 가깝잖아. 여기다가 전자 딱 때려박는 게 쉽잖아. 여기는 플러스랑 좀 거리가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위로 갈수록 반응성이 커져요. 위로 갈수록. 이거 이해했어? 아, 그래서 지금 이 주기율 표에서는 반응성이 좌하단 그리고 우상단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갈수록 커져. 반응성이 이렇게. 근데 얘는 예외야. 얘는 안정적이야. 여기까지 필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